금강경 이제 21장의 제목은 비설소설분입니다. 그죠? 비설소설, 설한 게 아니다. 비설이죠. 소설, 설하신 바죠. 그러니까 설법을 하셨는데, 진리를 설했는데 비설, 그건 설한 게 아니야. 이런 말이에요. 진리를 말씀했는데 진리를 말씀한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말을 바꾸면 뭐겠어요? 부처님께서, 여래께서 80생에 열반에 드실 때까지 수많은 설법을 했는데 설한 법 없다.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게 왜 그런가? 그걸 한번 이 문장으로 살펴보십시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보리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래께서 내가 가르침을 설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내가 진리를 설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수보리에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수보리가 대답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내가 가르침을 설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존께서 말씀하십니다. 수보리여, 누군가가 여래께서 법을 설한 바가 있습니다. 설법을 했습니다. 이렇게라고 말한다면은 그는 그렇지 않은 것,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한 것이며, 그리고 나에게 있지 않은 것을 취하여 나를 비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무슨 까닭입니까? 수보리요, 설해진 가르침, 설법이죠. 설해진 가르침이라고 하지만은 설해진 가르침이라고 인식될 수 있는 어떠한 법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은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사실이 맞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설하신 법에 법이라는 부처님이 당신들이 이것에 도달하세요라는 목표가 있느냐 이거예요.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부처님은 거기로 가는 징검다리 과정을 설하신 거예요. 과정. 과정을 설하신 것이 그것의 궁극의 상태를 설하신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럼 궁극의 상태는 뭐냐? 그건 열반이에요. 열반은 말로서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열반은 뭐냐? 모든 올가미를 벗어난, 모든 한계를 벗어난 궁극의 행복이다 이거죠. 부처님이 왜 출가했어요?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거든. 불만족에서 해탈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불만족을 풀었어요. 그러니까 거긴 항상 만족이에요. 괴로움이 없어요. 항상 즐거움이에요. 그죠? 현실의 모든 차원을 한 단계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포괄된 원인으로서의 세계예요. 그래서 모든 설법이 인연에 의해서 설법했지만은 당신 스스로 읊은 경, 자설경이라 그러죠. 우단하에 보면은 이러한 열반의 세계가 있다. 거긴 지수화풍도 없고, 그죠? 이러는 육도도 없고, 그리고 이런 삼계도 없고, 공무변처, 식무변처 이런 정신세계도 없고, 그것도 아니고, 그리고 빛나야 될 해도 없고 달도 없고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건 뭐냐? 스스로 빛나는 모든 것을 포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다 이거죠. 그러한 것은 객관적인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다 이렇게 말한 거는 없는 거예요. 다만 이러이러한 과정을 밟아서 가면은 그대들은 분명히 여기에 도달합니다. 이런 과정을 설하신 거예요. 그렇다면은 거기로 가는 길을 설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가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런 완전히 한계를 벗어난 행복한 삶이 있다. 열반이 있다 이거예요. 이 열반이 있다. 그게 깨달음이라는 말로 표현되는 거예요. 열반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열반에 이르는 길이 있다. 그러면은 열반을 직접 설하신 것은 없는 거예요. 왜? 열반은 이런 말의 대상을 넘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자꾸 깨달음이다 이렇게 말하다가 보니까 깨달음이라는 것은 무엇을 깨닫는다라는 목적 대상을 가진 걸로서 착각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돼서 부처님은 뭘 깨달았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라.
불교의 목적은 열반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법을 설해라 한 것도 모든 사람을 깨닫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안 했다 이 말이에요. 모든 사람의 이로움을 위해서, 모든 사람의 안락, 평안함을 위해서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한 법을 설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부처님을 찾아온 얼마나 많은 신도들이 있어요. 부처님이 출가 수행자들한테 말을 더 많이 했겠어요? 아니면 재가자들한테 말을 더 많이 했겠어요? 하루 종일 찾아오는 이 재가자들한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녁 시간에 출가자들한테 설법을 했어요. 낮에 설법한 게 더 많아요. 그게 재가자예요. 그게 처음도 중간도 훌륭한 가르침입니다. 그대들이 삶에서도 지금보다 더 이롭고, 이롭다는 건 뭐예요? 자기를 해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잘한다고 하면서 나를 해치거든요. 그죠? 잘한다고 해서 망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렇게 바꿔. 그래서 잘한다고 하는 것이 정말 잘하돌아가는 것. 이것이 처음도 중간도 이로운 법. 이런 법도 설하고, 그래서 결국은 지금보다 조금 더 내가 이롭고 지금보다 조금 더 내가 평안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보다 덜 괴롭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요만한 삶에서 요만큼 넓어지는 삶. 이게 불교의 목표예요. 그리고 출가 수행자들은 여기서 점프를 하고 싶은 거라 급행열차 타고 그냥 싸그리 생략하고 이쪽으로 직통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출가 수행자들한테는 부처님이 엄격한 조건을 건 거예요. 그대들은 그렇게 직행열차를 타고 싶으면은 무소유로 살아라. 예? 그래서 부처님 유언에도 재물이 모이고 신앙으로 모이는 탑에 대해서는 그대들은 접근도 하지 마. 그죠? 그냥 마을에서 떨어진 데, 적당한 데서 떨어져서 탁발을 하면서 살아라. 그래야 급행열차를 탈 수 있는 거예요. 절 관리하면서 산다? 그거는 재가자 삶하고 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그죠? 다만 그래서 수행의 향기로서 사람들을 지도해라. 그게 급행열차예요. 그래서 급행열차 가르침을 직행이지 이제 완행이 아니고 중간에 안 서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율장이 복잡한 거예요. 그죠?
율장을 엄격하게 이렇게 딱 해놓고. 그런데 율은 출가 수행자들을 위한 율이거든. 재가자한테는 이 율은 다 소용이 없는 거라. 재가자는 5계 이렇게 하면은 좋은 생활 원칙들, 그대를 안 해칠 원칙들 이렇게 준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도 훌륭하고 중간도 훌륭하고 이렇게 직행을 하려면은 완행열차 안 타고 급행열차 타려면은 직통열차에도 이로운 가르침. 이것이 불법이에요. 그럼 이 모든 게 다 뭐냐? 이것이 가는 과정의 얘기예요. 그럼 이 과정을 가다가 보면은 드디어 이제 수행에서 삶에서 신천지가 열리는 거예요. 신천지가. 그럼 열반이라는 부처님의 경지라는 궁극의 행복, 궁극의 완성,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수많은 경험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정을 통해서 환희의 체험도 하고, 뭔가 정말 탁 열리는 체험도 하고, 그리고 뭔가 내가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게 아닌 체험을 한다 이 말이에요. 똑같은 삶을 사는데 뭔가 지금까지 편면적으로 살았다면은 완전히 입체적인 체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삶인데 지금 삶하고 다른 거예요. 그런 것을 경전에서 표현을 했을 때는 바라밀이라 그래요. 그죠? 여기에서 바라보고 아웅다웅 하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은 이것이 포함됐을 때 이 언덕에서 이 언덕이 된 거예요. 초월의 삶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부처님이 설한 거는 깨달음은 무엇이다, 이런 건 설한 적이 없어요. 거기로 가는 과정을 설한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 마지막 법문이 뭐냐 하면은 마지막에 120살 된 어떤 수행자가 찾아와요. 그죠? 이 수행자가 찾아와가지고 열반에 드시기 직전에, 아, 내가 평생에 궁금한인데 부처님 만나야 돼, 이러고 쌩 난리를 치니까 아란이나 이 제자들이 부처님 지금 열반에 드시려고 그래요. 조용하세요. 그러니까는 부처님이 오라 그래요. 오라 그래가지고 했을 때 이 사나이가 120살 된 노인이 부처님한테 묻는 게 그거예요. 부처님한테 도대체 세상에 깨달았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죠? 부처님 당신도 깨달았다고 그러고 저기도 깨달았다고 그러고, 예? 자기들이 최고의 진리라고 말한다. 무엇이 최고의 진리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시를 해요. 팔정도가 없는 곳에는 최고의 진리는 없습니다. 나의 가르침에는 팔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로서 딱 답을 스톱을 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친구는 아, 모든 문제가 풀렸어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팔정도라는 거기로 가는 바른 길, 이 길이 없으면은 아무리 뭐 좋더라도 그건 사탕발림이다 이 말이에요. 부처님이 최고의 깨달음은 이겁니다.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다. 이 길로 가면은 가는 거예요. 팔정도는 하나의 길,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8측면이거든요. 8가지가 아니고, 그죠? 하나로 이렇게 가는데 8측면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생각을 똑바로 해야 되고, 생각의 원칙이 올바라야 되고, 그 다음에 바른 생각해야 되고, 말도 바르게 해야 되고, 행동도 발라야 되고, 직업도 발라야 되고, 마음도 깨어 있어야 되고, 항상 부지런해야 되고, 그죠? 마음이 정정, 흔들림 없어야 되고. 요 8가지가 한 모습이거든요. 요것으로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또 그 전에 또 부처님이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당신들은, 제자들은 나를 감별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맛지마니까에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전부 다 놀래가지고, 아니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으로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 보고 부처님 감별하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그 감별 기준으로 그렇게 제시를 해요. 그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으로서 판단을 해라. 그죠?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가? 예? 이상한 말을 사람들의 행동하고 말이 다르지 않는가? 표리가 같은가? 그죠? 또는 명성이 높아갈수록 빠져들기 쉬운 위험은 없는가? 예? 이게 사람이 능력을 갖추고 명성이 올라가다가 보면은 논리가 갑자기 복잡해져요. <laughs> 그죠? 니들은 안 되는데 나는 돼. 뭐 이런 것들이 많아져요. 그런 거 있느냐? 이런 식으로 또 뭔가에 저 사람이 두려움은 갖춘 거는 없는가? 두려움은 있는가? 이런 식으로 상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줘요, 부처님. 그런 게 없다. 확실히 없다. 아무리 옆에서 봐도. 그러면은 부처님 맞네. 이렇게 판단하라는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부처님께서는 뭔가 우리가 진리로 완전한 모습에 완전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 이 과정을 밝혀주신 분입니다. 그러면 결과는 드러나는 거예요. 결과는.
그거는 이제 쭉 가다가 보면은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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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궁극적으로 체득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부처님께서는 이제 뭐 처음에 무슨 뭐 모든 공간이 열렸다. 그 다음 모든 존재들이 시간, 숙명이 열렸다. 그 다음에 모든 잘못된 생각의 습관, 번뇌가 열렸다 해서 삼명이 열려가지고 깨달음이 드디어 완성이 돼서 부처님이 되셨다. 이런 걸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 가다가 보면은 그렇게 열리는 겁니다. 무엇을 펑 하고 벽을 하나 깨가지고 짠 하고 열리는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 펑 하고 벽을 깨서 짠 하고 열리는 게 없느냐? 있어요. 그것은 거기로 가는 과정 중의 한 체험이다. 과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게 최고다 하는 순간에 거기에 주저앉으니까 마구니가 되는 거예요. 뭐하고 갔냐? 예, 지구를 떠나고 싶어. 그렇게 해서 속도 빠른 로켓 비슷한 거 타고 쫙 올라갔어요. 그래서 성층권을 통과하고 대기권을 통과하고 이렇게 해서 한참 해가지고 정말 이온층까지 가서 지구가 요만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여기가 끝이네. 드디어 완성 하는 순간에 전리층에서부터 <laughs> 지구 중력으로 다시 추락을 하는 거예요. 그죠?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거기까지 가면은 그냥 추락하는 거예요. 뭐 1000km 바깥에까지 갔다가도 추락을 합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끝없이 우리는 새로운 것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나의 깨달음이다. 이렇게 중장을 했을 때는 그게 바로 마구니다. 부처님이 설법하지 않는 것을 설법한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군가 여래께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이 여래가 설하신 법 진리 자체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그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이며 부처님한테 없는 것을 취하여서 나를 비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구마라집 스님은 여래유소설법, 여래가 설한 바 법이 있다면은 즉이방불, 부처님을 비방하는 것이다. 불능해아 소설의, 내가 말한 것을 잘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것을 현장 스님 번역은 이렇습니다. 여래유소설법이라면은, 그죠? 즉 위방아, 똑같습니다. 여래를 비방하는 것이다. 위비선치, 비선을 취한 것이다. 선 아닌 것, 가짜를 취하여서 비방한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 문장, 설법, 설법자, 무법가설, 고명설법. 설법이다. 설법. 설해진 법이다. 설해진 법이다 하는 것은 사실은 그 법이라는 실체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설법입니다. 법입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가설. 가히 설할 수 있는 법이라는 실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는 게 그대들한테 이로워요 하고 계를, 오계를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딴 종교에서는 직접 이것이 진리다라고 말을 해준 거예요. 이것이 신이 정한 법이다. 부처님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면은 당신들 손해다 이 말이에요. 살도 음망주 하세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과보가 있습니다. 그건 내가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으니까 부처님은 설한 궁극이 아니에요. 거기로 가는 과정을 설했다. 그래서 부처님의 설법은 얻을 수가 없다 하는 말은 그 내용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내용으로 이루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따르면은 결과는 자동으로 따라온다. 이것을 우리가 알면 됩니다. 무엇인가 깨달음이 있어가지고 한 방에 펑 해서 얻어진다. 그런 거는 없다 하는 것이 바로 이 금강경의 바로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다음 대목은 또 다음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과정과 목표, 그죠? 목표가 무엇이다 아무리 떠들어야 소용없어요. 이 과정이 충실하면은 수많은 새로운 체험을 통하여서 목표에 도달합니다. 이것이 불법입니다. 그런데 목표가 요거다 이렇게 떠드는 사람은 과정이 망가져요. 왜? 목표에 대한 집착이 있거든. 그러면 과정이 망가져요. 그래서 결국은 목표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수행을 하다가 어떤 체험을 해서 아주 좋았는데, 그래서 그거 참 좋다 해서 그걸 다시 재현을 하려고 노력하는 순간에 거의 재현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냥 가면은 드러나요. 거기서 또 계속 가면은 더 큰 게 새로운 게 드러나요. 그런데 거기 멈추는 순간에 이 자체가 망가져 버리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만 있지 거기에 머물지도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법가설, 무법가득, 그죠? 현장 스님의 번역은 무법가득, 얻을 수 있는 법이 없다 이거고, 구마라집 스님의 번역은 무법가설, 설할 수 있는 법이 없다. 뭐 같은 내용인데 조금 뉘앙스가 다릅니다. 얻을 수 있는 법이 없다. 이것이 더 정확하겠죠. 그죠? 부처님은 거기로 가는 과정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과정과 결과를 혼동하는, 그리고 결과에 집착하는 이러한 생각에서 벗어나세요 하는 것이 제2장의 바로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게 바로 공덕의 길이다. 복된 삶의 길이다. 네. 날마다 항상 날마다의 순간이 만나는 모든 인연이 즐겁고 행복한, 처음도 훌륭하고 중간도 훌륭한 이런 삶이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